안녕하세요. 알쓰리게러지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 파이브 개인 택시 차량의 전방 센서, 그러니까 주차 거리 경고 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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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순정 센서고요. 이건 사제가 아닙니다. 순정 센서 개로 계기판 활성화를 시켜드려 가지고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후진 넣고, 후진 넣으면 바로 이렇게 뜹니다. 전방 센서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부분하고 뒷부분, 이게 전방 센서, 후방 센서죠. 이렇게 갖고 드라이브를 놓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뜨죠? 이런 식으로 다시 후진으로 후진으로 해서 다시 드라이브 드라이브를 해서 이렇게 주차 센서니까 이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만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십 킬로미터 주차 센서이기 때문에 응? 이 차가 움직일 때는 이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정상적으로 주행을 할 경우에는요, 이 센서가 작동 해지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라이브로 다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가까워지면은 빨간색을 띄우게 돼 있고, 그 다음 노란색, 그, 그 안전거리가 될 경우에는 연두색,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활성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오늘도 개인 택시에 주차 거리 센서, 순정 전방 센서를 아이오닉 차량에 시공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알쓰리게러지였습니다.